3보다 큰 자연수 n에 대해서 fn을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a라고 하재요. 자, fn이라는 함수가 뭐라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야. 자, 조건 보면 가조건 a는 3 이상이고요. 그 다음 나조건 두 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자, 이걸 만족하는 함수 fn에 대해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F4부터 F30까지 합을 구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조건을 좀 보시면 나조건 중에 a, log na라는 점이 보이는데 이 점은 함수 y는 log nx 위에 점이고요. 그러면서 x좌표가 a인 점인 거죠. 그러면 y좌표가 log na가 될 거니까. 자, 그럼 y는 log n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Y는 log nx 그래프. 자, 1,0 지나겠고요. n,1 지날 겁니다. 그 다음 n제곱, 2를 지날 거야. Y는 log nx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여기가 1, 여기가 2, 이런 식으로 지나는 그래프인데요. 자, 여기에 어떤 자연수, x좌표가 a인 자연수인 점 a가 있어요. 그럼 이 점의 좌표가 a, log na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어딘가 2,0이 있고요. 근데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 자, 파란색으로 그어봅시다. 두 점을 연결한 직선, 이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자, 기울기 2분의 1이 기준이니까 그러면 2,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을 먼저 그려놓고 그걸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러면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다시 그려야 될 것 같아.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직선부터 그려볼게. 좌표도 예쁘게 좀 찍고요. 자, 1,0, 2,0, 3,0, 4,0 이런 식으로 5까지. 일단 5까지만 찍어봅시다. 필요하면 더 찍고 1, 2, 3 이런 식으로. 자, 2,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을 그려볼 거야. 그럼 4,1 지날 거고 6,2도 지나겠죠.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자, 선생님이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을 찍었어요.
이게 기울기가 2분의 1이고 2,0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럼 이 직선 위에 x좌표가 자연수인 점을 한번 다 찍어볼게. 지금 a 값이 자연수였으니까. 그러니까 좌표들이 이런 거죠. 2,0, 그 다음에 뭐 3,2분의 1, 4,1, 5,2분의 3, 6,2 이런 점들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이 직선은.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y는 로그 nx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자, y는 로그 nx를 초록색으로 그려볼게요. 자, y는 로그 nx 그래프인데, n이 지금 문제 보니까 f4부터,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f4부터 f30까지 합이니까 n이 4일 때부터 그려볼게요. N이 4면요, 이 로그 4x 그래프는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납니다. 이게 y는 로그 4x 그래프예요. 그리고 n이 만약에 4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한다면, 자, 파란색으로 그려보면 n이 4보다 크거나 크면, 자, 이런 식으로 y는 로그 nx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그래프 위에, 자, 빨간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까? 자, 이 그래프의 점이 a, 로그 na가 이 직선보다 위쪽에 점이 찍혀갖고 2,0하고 연결해보면 이건 기울기가 2분의 1보다 커져요. 그래서 이런 그림은 안 되겠죠. 기울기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걸 알 수 있냐면 a, 로그 na가 이런 데 찍히면 안 되고요. 이 직선보다 아래쪽 영역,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선생님 빨간색 빗금으로 칠해볼게. 이 아래쪽 영역에 찍혀주어야, 그래야 기울기가 2분의 1보다 작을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자연수 a는 이 직선과 만나는 점이겠죠. 근데 지금 문제 조건을 보면 자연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그린 거에서는 이 a 값이 될 수 있는 a, 로그 na가 될 수 있는 점은 이런 식으로 x좌표가 자연수인 점이니까 이런 빨간 점들이 가능한 거죠. 직선보다 아래쪽에 있으면서 직선보다 a, 로그 na가 아래쪽에 아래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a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점, 이런 점들을 찍어 본 거야. 그렇게 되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2분의 1보다 작을 거고요. 그럼 그 중에서 가장 a가 제일 작은 거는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보세요. y는 로그 4x 같은 경우부터 한번 따져볼게요.
이 그림을 좀 깔끔하게 해서 다시 활용을 하고 싶은데 다시 활용을 에이씨. 자, 이렇게 합시다. 지우고 합시다. 자, 이런 점들 있고요. 자, y는 로그 4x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Y는 로그 4x. 자, 그 경우에는 요 a가, 얘 같은 경우는 a가 4가 돼주면, 그러면 2,0하고 4,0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죠. 그래서 요게 최소값이 되기 때문에 f4는 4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조금만 더 키워볼까? Y는 로그, 자, nx에서 자, n이 4보다 커졌다고 해볼게. 그러면 그래프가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갑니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요. 이런 식으로. 그럼 그렇게 됐을 때는 직선보다 아래쪽에 있으면서 A좌표가 자연수인 점은 요거예요. 그래서 요때도 A가 4일 때가 기울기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게 만들어주는 가장 작은 값이죠. 그래서 fn이 4가 될 겁니다. 언제까지 4가 되냐면, 자, 색깔 바꿔서 이 그래프가 여기 보면 a가 3이 될 수 있는 점은 여기 3,2분의 1을 지날 때 로그 nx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3,2분의 1을 지날 때 그때는 제일 작은 a가 3이 돼요. 요거가 3,2분의 1을 지날 때. 그럼 그때 n값이 얼마냐면 계산해봐요. 2분의 1은 로그 n의 3이니까 n의 2분의 1승, 루트 n이 3이 되면 돼서 n이 9일 때, 그러니까 n이 9가 되기 직전까지는 fn이 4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n이 이제 9를 넘어가면요. N이 9를 넘어가면 이게 로그 9x야. 이 초록색 그래프가 y는 로그 9x. 그때는 a가 3이 돼도 a가 3일 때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죠. 그러므로 이때 fn이 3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제일 작은 자연수 a가 3이라고. 그리고 그거보다 더 밑으로 내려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N이 더 커지면 이 밑으로 가면서 직선보다 아래쪽에 있으면서 x좌표가 자연수인 점은 계속 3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결론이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좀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석을 열심히 해본 결과, 자, n이 9보다 작을 때는, 이것일 때는 fn은 4예요. 근데 n이 9 이상이 되잖아요. Fn은 3이 됩니다. 따라서 F4부터 쭉 해서 F30까지 더해보게 되면, 자, F4부터 F8까지 몇 개니? 4가 더해지는데 4가 몇 개나 더해져요? 4부터 8까지면 5개 숫자죠? 5개의 4가 더해질 거고요. 그 다음 9부터 30까지는 다 3이에요. 3이 몇 번이나 더해지냐면 30 빼기 8, 22개. 숫자가 22개죠. 9에서 30까지는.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20 더하기 66. 정답은 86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의 특징을 보면 이 문제에서 다 사용된 개념은 이거죠. Y는 로그 ax 그래프의 특징, 그래프 특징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밑이 1보다 클 때는요, 로그 그래프가 증가하는 그래프인데요. 자, 밑이 작을수록 가파르게 올라가고요. 예를 들어서 y는 로그 2x가 이거였으면 로그 2x 같은 경우는 2,1을 지난단 말이야. 2,1. 로그 3x 같은 경우는 3,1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얘보다 좀 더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y는 로그 3x. 로그 4x는 더 완만하게 가야 돼. 4,1을 지나야 되니까 더 완만하게 갑니다. 점근선은 다 똑같이. 이게 y는 로그 4x야. 이와 같이 점근선은 다 x축이고요. 자, 이와 같이 a가 커질수록 그래프가 이것일수록 그래프가 완만하게 증가해요. 완만하게 증가. 만약에 밑이 1보다 작잖아요. 밑이 1보다 작으면 0에서 1 사이 있으면 이때는 자, 1, 2, 3, 4, 1, 2, 3, 4. 여기가 마이너스 1. 자, 로그 2분의 1x 그래프는 이 두 점을 지나게 그려야 돼. 이게 y는 로그 2분의 1x. 로그 3분의 1x는 3, 마이너스를 지나야 돼. 로그 4분의 1x는 4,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점점 완만하게 감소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밑이 누가 제일 큰 거냐면 2분의 1이 제일 큰 거죠. 그래서 밑이 커질수록 그래프가 내려가는데 그래프가 점점 더 가파르게 내려가죠. 가파르게 내려간다. 자, 이와 같은 그래프의 특징을 이용을 해서 y는 로그 nx라고 했기 때문에 n값을 쭉 키워보면 뭐 4, 5, 6, 7, 8, 9 이렇게 좀 키워보면 그래프가 점점 완만하게 증가하게 되는 걸 파악을 할 수 있고요. 거기서 자연수 a라는 값에 대해서 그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이 1보다 작아지게 되는 경우를 찾아주면 되는 문제죠.